한국교회의 죄 회개. 주의 자녀들의 행위가 정의와 공의를 따르지 아니하고. 선하신 나의 하나님, 주께서 사람의 소행대로 벌하신다면 세상 속에서 살아남을 자가 누가 있으리요? 주께서 마음의 죄악을 따라 심판을 행하신다면 세상 속에서 형벌을 면할 자가 누가 있으리이까? 주께서 사람의 행위를 따라 벌하실 때 자비하심으로 행하지 아니하신다면 세상 속에 남겨질 자가 누가 있으리이요? 주께서 사람의 중심을 따라 심판을 행하실 때 긍휼하심으로 덮어주지 아니하신다면 세상 속에서 사망을 피할 자가 누가 있으리이까? 주께서 사람의 소행을 따라 수풀에 불을 지르듯이 벌하신다면 세상 속에서 견디어낼 자가 누가 있으리이요? 주께서 마음의 죄악을 따라 숲의 둘레를 온통 태우듯이 심판의 불을 내리신다면 세상 속에서 불타지 아니할 자가 누가 있으리이까? 주께서 사람이 행하는 죄악의 무게에 따라 대적의 손에 넘겨주신다면 세상 속에 넘겨주지 아니할 자가 누가 있으리이요? 주께서 사람의 중심이 지은 죄악의 깊이에 따라 분노를 멈추지 아니하신다면 세상 속에서 주의 분노를 피할 자가 누가 있으리이까? 주께서 사람의 소행을 따라 주의 얼굴을 향하시며 화를 내리기 시작하신다면 세상 속에서 화를 당하지 아니할 자가 누가 있으리이요? 주께서 마음의 죄악에 따라 주의 얼굴을 돌리시며 외면하기 시작하신다면 주께로부터 외면을 당하지 아니할 자가 누가 있으리이까? 주의 자녀들의 행위가 정의와 공의를 따르지 아니하고 외식과 불의를 따르기에 더욱 빨랐으며 주의 교회의 중심이 진리와 생명의 길을 걸어가지 아니하고 세상의 우상이 이끄는 길로 걸어가기에 더욱 빨랐음을 애통히 회개하오니 불사르시는 주의 손을 거두시고 주의 자녀들 가운데 다시 한번 거듭날 기회를 허락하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의 행위가 순종과 사랑을 따르지 아니하고 불순종과 악의를 따르기에 더욱 빨랐으며 이 나라의 중심이 화합과 일치의 길을 걸어가지 아니하고 세상의 불법이 이끄는 길로 걸어가기에 더욱 빨랐음을 애통히 회개하오니 판결하시는 주의 손을 거두시고 이 나라 가운데 다시 한번 살아날 기회를 허락하시옵소서. 주께서 택하신 제사장들이 행위가 주를 경외함과 충성을 따르지 아니하고 탐욕과 분쟁을 따르기에 더욱 빨랐으며 이 땅의 중심이 사랑과 빛의 길을 걸어가지 아니하고 세상의 교만과 자랑이 이끄는 길로 걸어가기에 더욱 빨랐음을 애통히 회개하오니 분노하시는 주의 손을 거두시고 이 땅 가운데 다시 한번 돌이킬 기회를 허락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그가 나의 여호와의 선택을 간구하니 내가 그에게 기회를 주리라 하시었고 그가 나의 여호와의 계명을 사모하니 내가 그를 가르치리라 하시었나이다. 그가 나 여호와의 마음을 앙망하니 내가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었고 나 여호와가 그의 기도와 함께하며 그를 이끌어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었나이다. 이 말씀을 받기에 합당한 주의 자녀들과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참된 거듭남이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에서 십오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